이슬비묵상2025.1.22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갈렙의 유산이란 말씀으로 여호수아 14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요단 서쪽 땅이 제비뽑기 방식으로 분배됩니다. 아직 열정이 식지 않은 갈렙은 아낙 자손이 거주하는 헤브론을 정복하겠다고 말하며 그 땅을 유산으로 요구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지도자들이 제비뽑기를 통해 땅을 분배합니다. 운에 맡긴 것이 아니라 주님 뜻에 맡긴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결정하고 선택하는 일에 주님 뜻이 온전히 반영되고 있습니까? 말씀 묵상과 기도는 지금 우리가 주님께 결정권을 내어드리는 가장 좋은 방식입니다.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합시다 라며 백성을 독려하던 40세 갈렙의 믿음과 용기가 85세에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갈렙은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라고 했던 자신의 고백을 행동으로 증명하려 합니다. 갈렙처럼 상황을 변수로 여기지 말고 믿음을 상수로 삼아 충성하고 순종합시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상황이 좋든지 나쁘든지 말씀에 순종하는 담대한 신앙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